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트를 한번 해볼게요. 세트 체험기 1레벨 2 찍나 이 친구? 이는 뭐 어떻게 찍어도 좋은 스킬이라 이를 찍어보겠습니다. 상대 top 초가스인 줄 알았는데 미드 초가스구나. 아칼리 어딨냐? 이게 안 맞네? 제가 세트를 안 해봐서 아직 스킬 감각을 잘 모릅니다. 근데 아칼리는 이기겠지 그래도. 아니 왜 깝쳐 왜? 왜 깝치냐고. 아칼리야 넌 6렙 전엔 개쓰레기잖아. 나랑 다르다고 입지가. 내 진심펀치 맞고 곧 간다 너. 어? 도발을 해? 뒤질라고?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약간? 잘 싸우면? 안돼! 괜찮습니다. 리신 Q만 안 맞았으면 내가 이겼는데. 그렇게 대놓고 맞으면서 미니언을 쳐먹으면 님 죽어요. 응? 뭐하세요? 뭐하세요? 뒤질라고. 세트에 숙련도가 없어서 잘하면 죽을 듯? 내가 이기네? 나한테 오나? 도망쳐! 아, 점멸 썼다. 아, 잘 빠졌는데 리신이라 죽었다. 또 리신이라 죽은 건가? 아, 약간 범위가 툴팁보다 좀 작네. 사이온 Q랑 반대네 이게 챔프가. 오, 찌질하게 Q로만 먹는 거 봐 저거. 어? Q로만 먹는 거 봐. 어? 이걸 피해? 날라와봐. 날라와봐. 세트가 또 역관광을 잘하거든요. 가만히 있으면 제 이득입니다. 패시브가 피가 차기 때문에. 날라와봐. 여기지. 네가 잡아. 나이스. 이때 라인을 프리징하고 집을 가야 됩니다. 괜히 밀 필요가 없어. 샤코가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라인 미는 걸. 분신 분신. 아, 터트렸으면 딱인데. 어? 보여주나? 오, 나이스. 오. 왜 근데 리신이 궁으로 잡았을까? 분신인 거 알았을 텐데. 왜 미드 아칼리가 있냐 갑자기? top으로 왔네? 강펀치다 이 자식아. 탱커를 더 잘 잡아 임마. 아! 아, 나 W가 쿨이었다. 아직 타이밍을 잘 모르겠네. 아, 초가스가 뭐 큰 게 아니구나. 죽길래 그냥 망한 줄 알았는데 2kill을 먹었었네. 아, 안 맞았다. 아, 초가스 개세네? 오, 나이스. 아프지 자식아. 나도 Q만 안 맞으면 이길 수 있단 말이야.
아, 다 놓쳤어, CS. 간다, 간다, 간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뭔 일이야. 각포체! 제발, 갈리오라도. 초가스 잡아야 돼. 안돼. 더 없나? 저거 잡자, 저거. 왜 비전을 안 쓰지, 저 친구? 얘 빨리 잡아, 얘. 야, 내가 도와줄게. 안 돼! 트타 뭐해, 왜 앞점프? <laughs> 그거 맞아? 다 죽겠다. 오, 샤코 뭐야. 내가 스테락이 떠야 좀 더 버틸 것 같은데? 초가스 없을 때 딱 싸우면 좋은데. 궁 쓴 것 같은데 방금? 가지 말고 너 일단. 우리 트타가 없는데 지금? 한 대만. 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! 안 돼. 아, 힐을 일찍 쓰지. 렐 죽으면 안 되는데? 우리 팀의 유일한 시식인데? 죽여. 제발 초가스. 나 안 죽어. 나 스테락이야. 일로와, 일로와.
Triple kill.
개 갓나 새끼. 보여줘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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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이고. 나 죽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오! 나이스! 초가스 먼저. 친구들, 지금이 기회야. 어딜 도망가, 이 자식아. 아, 샤코. 와. 제발, 제발. 살았다. 와. 이 친구가 한타가 개사기네, 세트가. 라인전은 잘 모르겠는데. 제발, 살려줘. 오. 이거 싸우자. 죽여, 얘들아. 제발. 나이스.
이거. 날 노릴라 해. 나 옛날에 세트가 아니야. 나 12kill 세트야 지금. 저거 뭐 사이를 이기겠지? 어? 지네? 우리 팀 딱 물릴 때 내가 텔로 가서 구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싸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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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 일단 너부터. 어? 안 되나? 아! 아, 내가 너무 못했다 이거. 사일러스 너만 믿는다. 이길 것 같은데 근데?
오세.
나이스. 그 다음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아, 죽었다.
어디 한번 잡아보시.
나이스! 이거! 오! 오! 오, 싸우는데? 아이고, 죽었네. 괜찮습니다. 이거 렐은 솔직히 이제 필요가 없어. 그렇지. 이렇게 하고. 아, 개망했는데? 와, 대포미니언 3마리가 있네? 다 무슨 일인데? 어이구. 간다. 또 일단 걔부터. 계속 가자, 계속 가자. 쫄 필요가 있나? 3대3인데?
꺼져!
아, 오지마, 오지 말라고. 싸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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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. 나 피가 없네? 괜찮습니다. 2만 써줘도 1인분임. 아, 다 조냐야 무슨? 난 나만 조냐 없네? 각 보기가 힘들다 이 챔프. 사이온의 각이랑 다르네. 은근 잘 녹는 것 같은데 이거 가고일 없으면. 지금이다! 태미장식! 아, 초가스 나만 먹어 미친새끼. 가자 가자, 잡자 잡자. 다 죽여 사일러스. 전령으로 밀어붙이면 끝나겠는데? 아이고, 이러면 안 돼요. 제발! 강펀치! 이러면 안 되는데. 트타가 죽어버렸네. 우리가 근데 라인전은 더 센 것 같은데? 라인전이 아니라 이 싸움은? 교전 능력은? 우리가 더 좋을 수도? 일로와! 아, 나이스. 힘들어. 딜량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. 내가 2등이면 그래도 못하진 않은 거야. 2등. 나 그래도 되게 잘했네.